Hi everyone! 하니티처예요. 생활 속 영어 공부 오늘의 주제는 에스 유 엔 브이 이 티 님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거예요. 밝고 경쾌한 목소리가 강의를 듣다 보면 행복해집니다. 왕초보들에게는 생활 영어가 많이 도움됩니다. 옷이나 물건 살 때 사이즈를 S, M, L, 엑스 엘, 엑스엑스엘 등으로 표현하는데 하니쌤의 명쾌하고 똑소리 나는 강의로 확실한 영어 발음과 표현을 한번 다뤄주시면 좋겠습니다. 열정적인 강의 항상 감사드립니다. 라고 우리 댓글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익숙하죠? S 사이즈, M 사이즈, L 사이즈. 맞아요. 우리 옷 사이즈나 뭐 커피 사이즈 말할 때 많이 사용하는 영어 표현이에요. 뭐 대충 S는 제일 작은 사이즈, M은 뭐 중간 사이즈, L은 큰 사이즈라는 거 알고 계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그런데 외국 나가서 S 사이즈, M 사이즈 이렇게 말하면 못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어들 영어식으로는 어떻게 읽고 또 실제로는 어떤 의미이길래 S, M, L 이 알파벳을 쓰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그럼 오늘 공부도 준비되셨죠? 시작합니다. 자, 먼저 요거 사이즈부터 영어로 보고 갈게요. 자, 사이즈 영어로 바꾸면 이렇게 적습니다. 자, 하나하나 읽어볼까요? S는 S, I는 그 다음에 자음 Z와 E가 같이 나왔으니까 무슨 I일까요? 장모음 I 법칙이네요. 그래서 I하고 알파벳 명칭과 같은 발음입니다. 자, 그 다음 Z, Z는 이 악물고 진동소리 Z, E는 단어 끝에 나온 E 발음해주지 않으니까 이 단어 size 되겠는데요. 자, 싸를 세게, is는 조금 먹듯이 size 하는 게 발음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는 Z, 이거 Z 진동 소리 내줘야 돼요. 사이즈 아니고 size. 우리 핸드폰 진동 소리 흉내 내듯이 Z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두 개 기억하면서 따라 말해볼게요. size. 한 번 더 size. 좋습니다. size, 사이즈, 크기 이런 뜻이죠. 자, 그럼 다시 옷 사이즈로 돌아올게요. S 사이즈, M 사이즈, L 사이즈. 이 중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는 뭘까요? 바로 S 사이즈입니다. 요 S 사이즈부터 알아볼게요. S는 어떤 단어의 딱 맨 앞 글자만 따온 거예요. 어떤 단어냐면 바로 요 단어예요. 읽어보실래요?
Small 이에요. 우리는 보통 small이라고 많이 말하는 바로 그 단어입니다. 왜 small이 되는지 하나하나 읽어볼게요. S는 S, M은 M, 다음 나온 A는 그 다음에 나온 L, L과 묶어서 A, L, L 덩어리로 읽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A, L, L 덩어리는요, 이렇게 읽어줘요. All, 어를 길게 어 하면서 마지막에 혀만 L 발음 위치로 대주는 거예요. L 발음 위치 어디? 윗니와 입천장이 만나는 그 경계선이 L 발음 위치죠. 그래서 어 하면서 혀 이동 어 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만 따라해 볼까요? 천천히 어, 한 번 더 어. 좋아요. 어 하면서 혀 이동시켜주고 계시죠? 그래서 이 단어 전체 이어서 읽으면 small 이렇게 되네요. 작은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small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영국식으로 발음하면 이 A L L 덩어리를 all이 아니라 all이 돼서 우리는 small 발음에 더 익숙한 거예요. 미국식으로는 small, 영국식으로는 small 이렇게요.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미국식으로 따라 말해볼게요. Small. 한 번 더 small. 마지막 혀 위치, 윗니와 입천장이 만나는 그곳에 대주는 거예요. 자, 우리 옷 사이즈 중에 S 사이즈는 그럼 무슨 사이즈다? Small size입니다. 그래서 외국 나가셔서 S 사이즈 찾으실 때 S 사이즈 하지 마시고 small size라고 하셔야 돼요. 우리 표기만 S로 할 뿐이지 사실은 small size라고 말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S는 무슨 단어에서 따왔다? 다시 한번 small, 작은 이란 뜻에서 따왔습니다. 그 다음 중간 사이즈 뭘까요? M 사이즈입니다. 요거 단어 뜯어볼게요. M 사이즈는 어떤 단어에서 따왔을까요? 우리 중간이란 뜻의 medium 많이 들어보셨죠? Medium 사이즈. 영어로는 조금 어려운데요. 요렇게 적습니다. 길죠? 함께 읽어볼게요. M은 M. 여기서 E는 특이하게 E 하고 읽어줘요. 기억해주세요. 다음 D는 D, I는 E, U는 어, M은 음 하고 M이 단어 끝에 나오면 이렇게 미음 받침이 됩니다. 그래서 쭉 이어서 읽으면 medium이 되겠네요. 근데 단어가 길어요. 뭐 생각해야 되죠? 강세. 이 단어의 강세는 맨 앞에 있는 E에 있습니다. 그래서 E가 들어가는 me를 제일 세게, 그리고 dium은 조금 약하게 해서 medium 이렇게 해주면 되네요. 따라 말해볼게요. Medium.
한 번 더 medium. 우리는 medium이라고 많이 하는데 medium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M 사이즈의 M은 어느 단어에서 따왔다고 해요? medium, 중간의라는 뜻의 단어에서 따왔습니다. 그래서 해외 가서 옷가게 가시면 M 사이즈 주세요 하지 말고 어떻게 말해요? Medium size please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가장 큰 사이즈는 무슨 사이즈? L 사이즈죠? 이건 무슨 단어에서 따왔을까요? 이 단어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L은 L, A는 그 다음에 나온 R과 묶어서 볼게요. 그래서 에이알, 덩어리, 발음은 R 해줍니다. 우리 R 할 때 혀 한껏 말아주세요. R. 자, 그 다음 나온 G는 그 다음 나온 E랑 같이 볼게요. 원래 G는 G 하는 기역 발음인데 그 다음에 E가 나오면 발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J. 주도 아니고 G도 아닌 주 입 모양을 한 상태에서 G라고 말하는 주와 G의 중간 발음이 됩니다. 어떻게? G. 여기서 G는 G 발음. 맨 마지막에 나온 E는 단어 끝에 나온 E 발음해주지 않는 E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 끝에 나온 G, E는 그냥 묶어서 G라고 알아두셔도 좋아요. G 다음 E 나오고 E는 단어 끝에 나오고 이런 계산하려면 읽는 게 느려지겠죠. 그래서 항상 덩어리로 G, E 묶어서 G. 그래서 이 단어 쭉 이어서 읽으면 large가 되겠네요. 저는 large라고 쓸게요. 뜻은 큰 이런 뜻이에요. Large. 따라 말해볼게요. Large. 한 번 더. Large. 잘하셨어요. 보통 우리 큰 하면 big라고 big 이 단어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옷 사이즈가 크다라고 할 때 표준 용어로는 large 씁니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L 사이즈의 L은 large에서 왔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큰 사이즈 주세요 하면 L 사이즈 please가 아니라 large size please 해야겠습니다. 우리 please 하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작은 사이즈 어떻게 말한다? Small size. 중간 사이즈는요? Medium size. 큰 사이즈는 large size. 우리 옷가게뿐만 아니라 커피 주문할 때 사이즈에도 적용되고요. 뭐 기념품 같은 거, 술 같은 거 사실 때 작은 용량 말고 큰 용량 주세요 할 때도 large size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여기서 하나 더 나가볼게요. 자, 우리 S, M, L 사이즈를 조금 활용한 표현들 있죠. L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 뭐예요? 엑스엘. 우리 X-large라고도 많이 하죠? 그러면 S 사이즈보다 더 작은 사이즈는 엑스에스, X small이라고 많이 하는 그 사이즈예요. 여기에 X는 대체 뭘까? 그리고 그럼 X large please 하면 되나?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X는 이 단어의 줄임말이에요. 읽어볼까요? E는 에, X는 크스죠. 앞에 있는 키읔은 받침이 되네요. T는 T, R은 입을 우한 상태에서 혀 말아서 R, 마지막 A는 강세가 없는 힘이 약한 양모음에 이어서 입을 작게 한 어 발음입니다. 강세는 그럼 어디 있을까요? 맨 앞에 나와 있는 E에 있어요. 우리 강세 보통은 맨 앞에 나와 있는 모음에 있습니다. 강조 또 강조. 그래서 이 단어 이어서 읽으면 extra가 되겠어요. 제가 여기 엑에서 키읔 받침이 아니라 기역 받침으로 적었어요. 액이란 한글 단어는 없어서 한글 맞춤법에 맞는 기역 받침으로 적어준 거예요. 참고해주세요. 자, extra 따라 말해볼게요. extra. 한 번 더 extra. extra는 좀 더 추가적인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시 사이즈로 돌아와서 이 엑스에스를 제대로 영어식으로 읽으면 어떻게 읽을까요? extra small 하고 읽겠죠? 근데 뜻은 extra가 좀 더니까 extra 좀 더 small 작은, 좀 더 작은 S 사이즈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를 extra small이라고 하네요. 우리 X large 볼까요? 영어식으로 읽으면 어떻게? X large 아니고 extra large. 뜻은 좀 더 큰 이렇게 되겠죠. L, large 사이즈보다 더 큰 사이즈, 좀 더 큰 사이즈를 extra large라고 하네요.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나가서 우리 투 엑스 large 있죠? 요거 투 엑스 large가 아니라 투 대신 두 개의 라는 뜻의 double. 음, 철자는 좀 어려워요. 요 단어를 써서 double extra large 합니다. 당연히 투 엑스 small도 double extra small이 되겠네요. 자, 오늘은 옷이나 커피 주문할 때 사이즈를 일컫는 말인 S, M, L 그리고 추가해서 X, S, X small, 엑스엘, X large 사이즈 읽는 법과 뜻을 알아봤어요. 자, S, M, L 아니고 small, medium, large 였죠? 그리고 이 small이랑 large 앞에 X가 붙으면 이거 어떻게 읽는다? extra 라고 한다까지 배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공부도 유용하셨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 유용한 생활 속 영어 공부 함께 해볼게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